법무법인 지름길 서초분사무소 박경수 대표 변호사입니다. 보통의 개인회생 진행은 고정적인 소득이 있어야 하는데 보험 설계사분들은 직업상 소득이 고정적이지 않아 개인회생이 가능한지 궁금해하시곤 합니다. 우선 보험 설계사분들도 개인회생 진행 가능합니다. 단 보험 설계사분들은 업계 관행상 보증보험을 들게 되어 있는데 연장 부분을 먼저 확인해 봐야 합니다. 저희 사무실에서 진행하신 의뢰인은 다행히 보증보험을 연장하신 지 얼마 안 되어 그 사이에 개인회생을 진행하시면 보험계약을 하시는데 어려움이 없기에 부담 없이 준비하시게 되었습니다. 소득 측정은 높은 달과 낮은 달의 폭이 크셔서 최근 일 년치로 평균을 내어 보험 영업으로 인한 영업비용 이십 퍼센트를 지출하는 것으로 인정받아 평균 소득이 감소되었고 이 과정에서 삼 번의 보정권고가 나왔으나 열심히 준비한 서류로 개시결정까지 진행하였습니다. 다행히 법원에서 의뢰인이 감당할 수 있는 월평균 소득으로 변제계획안을 허가해 주셔서 삼 년의 시간 동안 변제금만 잘 납부하시면 됩니다. 총 채무금 칠천이백만 원, 월 변제금 백십칠만 원 삼십육 개월, 총 변제금 사천이백만 원, 탕감률 오십팔 퍼센트. 프리랜서라는 여러 종류의 직업이 있지만 소득만 있다면 합법적으로 법원에서 채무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어려운 생활로 인해 생긴 채무 법무법인 지름길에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. 빠른 상담문의 천육백사십사 팔천삼백이십삼 연락주세요.